안녕하세요. CN모터스 아나운서 장예인입니다. 오늘 출고 예정 차량 CN모터스의 차박 패키지 차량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놀러 가고 싶을 때 편안하게 CN 차박 패키지를 타고 떠나시는 건 어떨까요? 이 차박을 즐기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량 설명에 앞서 CN모터스는 기아 자동차나 타 특장 업체와는 다르게 모든 등급별 차량 제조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블레스와 프레스티지 등급은 4천만 원 후반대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차박이나 여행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시그니처 등급 말고 낮은 등급으로 필요한 것만 추가해서 구매한다면 큰 가성비를 느끼실 수 있죠. 이 차량은 시그니처 가솔린 모델입니다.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모니터링 팩, 스마트 커넥트, 원격 주차 보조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총 금액은 7,315만 원입니다. 기본 차량 가액 6,155만 원과 CN모터스 컨버전 금액 1,160만 원이 포함된 금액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차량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함께 보러 가시죠. 차박 패키지의 기본 구성은 3열 플랫 시트와 트렁크 수납함, 바닥 모노륨입니다. 3열은 플랫 시트가 장착되었는데요. 전동으로 작동되며 간편하게 눕혔다 접을 수 있습니다. 바닥 시트 또한 tilt-up이 되어 트렁크 쪽을 바라보고 앉으실 수 있습니다. 이 뒤쪽 트렁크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수납함이 있어서 더 많은 짐을 적재할 수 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1열과 2열 리무진 시트 작업이 되었고요. 바닥은 우드 플로어, 천장부는 special mood lamp와 스타라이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에는 없지만 CN모터스를 통해 인산철 배터리로 된 콘솔 작업 또한 가능합니다. 무시동 시에도 난방이나 창문 조절 등 전기 사용이 가능하며 USB 단자와 220V 콘센트가 있어 전기를 사용해야 할 때 언제든 편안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추후에 인산철 배터리가 장착된 이 차박 패키지 출고 예정 차량이 있으면 저희가 자세히 리뷰해 드릴게요. 오늘 차량의 고객님께서는 차박에만 중점을 두시고 인디비주얼 오더를 하셨기 때문에 필요한 옵션만 선택하셨습니다. 저희 CN모터스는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옵션에 맞춰서 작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만 선택하셔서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차박 패키지 차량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 낚시나 캠핑과 같은 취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생각해 봤을 차박 어떠셨나요? 이제는 차박도 펜션 느낌으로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그럼 다음 시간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